이 친구 누군지 알아요?
누구예요? 누구예요?
<laughs>
아, 저는, 왜 저는 뭐 가수예요, 가수.
와, 진짜요?
네, 저 위너예요, 위너. 위너 이승훈이라고 하는데.
진짜?
네.
몰랐어요?
제가 직접, 아니, 친구, 이거는 제가, 아니, 이거는 제가 직접 평소에 입는 옷들이고.
제일 싼 거 뭐예요?
제일 싼 거? 제일 싼 거 이거. 이거 5,000원에 줄게.
진짜 이승훈이에요?
진짜 이승훈. 진짜 이승훈. 눈앞에 두고 진짜 이승훈이야.
와, 진짜 대박이다.
아, 열심히 할게요.
열심히 하겠네.
아, 열심히 할게요. 열심히 하고 있잖아, 지금.
얘들 어떠나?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무조건 사야지.
무조건.
이거 괜찮다. 남자 거, 남자 거.
편하게 보고
어때요, 어때요?
남자 거요?
편하게 보고 가세요.
사갔는데.
여자 것도 있어요, 여기. 이게 여자 거예요.
이건 남자 거? 내가 입어봐.
천천히 생각해봐, 천천히. 굉장히 제가 직접 구매한 정품 명품 가방들을 판매하고 있는 거거든요, 중고로.
이거 사실 거예요?
어머니 괜찮으세요? 이거 5,000원에 드릴게요, 5,000원에. 써주시면 오늘부터 넌 인싸. 인싸로 거듭났어. 잘 가. 아, 사진은 안 되고 살 거야 말 거야? 아, 샀어? 찍어, 찍어, 찍어. 이분은 진짜 패자랄. 패션 잘 아시는 분. 굉장히 오늘 뭐 정산 받으셨어요? <laughs> 현금 왜 이렇게 많이 들고 다니세요? 뭐야. 아, 가방 팔렸어 지금. 팔렸어. 20에 팔렸어, 20에 팔렸어. 옆에 옆구리 껴봐. 와, 와, 개간지.
아, 잘 어울린다.
와, 개간지, 개간지, 개간지. 고마워. 다음에 또 놀러와요.
노래 한번 불러.
한 매보세요. 한 매보고 얘기해봐요. 이게 진짜 그 가격에 절대 나올 수 없는.
체질이네.
와, 일로 와봐. 아, 이 지금 패션 아는 패션 피플 애기네. 스타일이 좋네.
와이프가 팬이라 그래가지고 패션 하이 보고 반해가지고 덕질 시작했대요.
아니, 아, 진짜요? 감사드립니다.
네.
하루빨리 어썸피드를 보고 덕질하는 사람들 생기면 좋을 텐데.
애기랑 네.
아, 감사합니다. 이거 드려요.
애기랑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네.
네네네네.
네.
제가 여기다 피스 뒤에다 사인해 드리겠습니다.
아, 이건 제 거라서.
아, 네. 거기 아, 네네네네.
네, 저는 아직 덕질 시작을 안 해서. 네.
하나, 둘, 셋.
애기랑
한 번만 더 찍을게요.
괜찮아?
아니요.
이렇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250, 250.
사인해줘요?
아, 사인도 해드리죠. 아, 훈훈하다. 네?
양심이.
아유, 이쁘게 가방 이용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고객님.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영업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완판 축하해요.
완판합시다. 야, 노났다. 회식.
와, 이거 대박인데? 아까 전에 망할 것 같다고 하고 걸어왔는데 여기서 대박 났네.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